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들어주세요. 노래 들어주세요.
바로 가면 저기가 고향집인데 뭐가 그리 바쁜 걸까 는 인사도 못했네. 성공해서 돌아오마 다짐을 했던 그날 밤 울었니 소리 죽여 울었네. 나도 따라 울었네. 가고파라 내 고향집.
들으셨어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바로 가면 저기가
셋,
고향집인데
하나, 둘, 셋, 넷.
뭐가 그리 바쁜 걸까 는 인사도 못했네.
하나, 둘, 셋.
성공해서 돌아오마 다짐을 했던 그날 밤 울었니
하나, 둘, 셋.
소리 죽여 울었네. 나도 따라 울었네. 가고파라 내 고향집.
노래는 처음 듣는 것보다 두 번 들으면 또 달라져요. 자기가 와닿는 그 곳 멜로디와 가사가 있을 겁니다. 자, 한 번 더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둘, 셋. 바로,
바로 가면
바로 가면 시작. 바로 가면. 근데 여기요 한 박자 반이 있어서 어떻게 때리냐 적어보세요. 적어보세요. 시작. 바로 가면 쉽진 않아요. 근데 두 번을 때리는데 정확히 두 번이 아니라 한 번 때렸다가 두 번째 뛸 때 바가 붙어야 돼. 적어보세요. 시작. 바로 가면 시작. 그래요. 그렇게 가면 고향 못 가요. 다시 한번 시작. 바로 가면. 자, 좋습니다. 그 다음
저기가
저기가 시작. 저기가. 자, 여기는 한 박자 때립니다. 시작. 저기가. 바로 가면 시작. 바로 가면 한 번. 저기가. 자, 앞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출발. 바로 가면 저기가. 자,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고향집인데
두 번 때려보세요. 시작. 고향집 시작. 고향집. 자, 고하고 향을 집까지 한 번에 갑니다. 시작. 고향집 이인데 손 시작. 이인데 인자를 세 번 시작. 이인데 고향 시작. 고향집 이인데 손 올려주면 안 잡아먹죠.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때리고 바로 가면 헤이 저기가 두 번 고향집 인데 여기까지만 해도 좋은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여러분들 잘 가세요. 두 번 때리고 바로 가면 한 번 저기가 두 번 고향집 인데 와, 손 아죠? 그래도 여기까지 이렇게 하니까 좋아지죠? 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끝나고 가서 잊어버려서 문제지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럼 여러분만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두 번, 한 번, 두 번 때리고 고향.
다른데 잘 되는데 잘 하나도 안 되는데 고향집인데는 허벌하게 잘하시네. 자, 두 번 시작. 고향집 이인데. 그런데 저, 저 몸에 이히히 그냥 이, 이가 아니라 몸이 시작. 이히인데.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뭐가 그리
여기가요, 뭐가 차라리 그냥 뭐가 그리 하면 좋은데 이 뭐가 그 뭐가 아니라 반박자가 앞에 숨어있어요. 저 보세요. 뭐, 저 보세요. 뭐, 시작. 뭐가 그리. 자, 그냥 뭐도 아니고 소리가 저 보세요. 뭐, 손을 이렇게 입을 다물으세요. 이게 손이야. 시작. 뭐가 그리. 와우. 이조 하는 거 보세요. 시작. 아니죠. 바로 뭐가 아니에요. 찍을 때 뭐가 아니라 때렸다가 뜰 때 뭐예요. 삼 조는 안 틀려요. 시작. 봐요. 똑같이 틀리지 지금. 일 조 시작. 와, 오늘 진짜 일 조 웬일이세요? 오늘 조를 나눠서 했더니 일 조가 죽으라고 하네. 잘했습니다. 자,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 일러드리세요. 때렸다가 뛸 때 뭐다. 시작. 뭐가 그리. 그 다음 보세요.
바쁜 걸까.
바자도 발음 못 때리고 저 손 시작. 바쁜 걸까. 시작. 바쁜 걸까. 뭐가 시작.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예, 와우, 대박입니다. 자, 앞에 보세요. 갑니다. 준비. 하나, 두 번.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와, 여기까지 한번 처음부터 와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바로 가면 한 번. 저기가 두 번. 고향집 인데 둘, 셋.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눈이 사도 못했네.
여기도 바로 눈이 아니라 눈자 앞에 반박자가 숨어. 눈이 사도 못했네. 시작. 눈이 사도 못했네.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눈이 사도 못했네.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수. 둘. 자, 고향을 그리는 마음 고향집. 양지원의 노래. 둘, 셋. 두두두두두두. 자, 여러분 잘하세요. 자, 두 번 때리고 바로 가면 한 번, 저기가 두 번, 고향집인데 하나 둘 셋 넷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셋 넷 눈이 사도 못했네. 와, 이렇게 온 게 대단한 거지 여러분. 아죠? 이러고 먼저 혼자씩 시키면 어머니들 입을 딱 다물어. 단체로 하니까 지금 여러분이 되는 거예요. 왜? 누가 하는지 안 하는지 저도 잘 몰라요. 그래도 옆에 친구 여기까지 온 것만 대단해. 옆에 친구, 친구야 오늘따라 잘하는데, 옆에 친구 보면서 하나 둘 셋 너나 잘하세요. 자, 어머니들 제가 박, 박주 두 번, 한 번 하는 걸 잘 듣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여러분만 갑니다. 두 번 때리고 바로 가, 한 번, 저기가 두 번, 고향집인데 둘 셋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셋 넷 눈이 사도 못했네. 자, 이거를 음을 제가 완전 여자 키로 못 갔어요. 자, 그러면 여자 키로 한번 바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앞에 보세요. 가봅니다. 달라집니다. 두 번. 바로 가면 저기가 두 번 고향집인데 둘 셋 뭐가 그리 바쁜 걸까 눈이 사도 못했네. 반키 올렸는데 훨씬 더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오늘 제가 더 여기서 더 진행 안 하려고 하는 거 뭐냐면 거의 반이 끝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 그러면 한번 이 절 한번 가볼게요. 이 절 한번 보세요. 자, 앞에 보세요. 좀. 저 고개를 넘어가면 두 번 엄니가 계시는데. 하나, 둘, 셋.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안부 인사도 못했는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일 절과 이 절이 달라지지만 가사만 바뀌었다. 자, 여러분들 저 고개를 시작. 저 고개를 쉬고 넘어가면 쉬고 엄니가 계시는데. 하나, 둘, 셋, 넷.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아무 인사도 못했네. 이렇게 끝납니다. 자, 일 절 한번 해볼게요. 자, 일 절 두 번 시. 바로 가면 저기가 두 번 고향집 있네. 하나, 둘, 셋, 넷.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셋, 넷. 눈인사도 못했네. 자, 이 절 가보겠습니다. 준비. 헤이. 저 고개를 넘어가면 엄니가 계시는데. 하나, 둘, 셋, 넷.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안부 인사도 못했네. 자, 이렇게 일 절, 이 절이 갔을 때 바로 이 절을 가져야 여러분이 안 잊어버려요. 이걸 끝까지 가면 이 절이 가사가 틀리니까 어머님들이 잘 못 가시더라고요. 경험한 바로. 이래서 여러분들 오늘 일 절, 이 절까지 중간 단위까지 가봤습니다. 이러고 이제 문제는 어, 다음 주에 반을 배울 건데 싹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돼야죠? 어떻게 잊어버린다? 시작. 싹. 자, 혹시 지금 요 사이에도 잊어버리지 않았길 바라면서 자, 한번 준비, 둘, 하나, 둘, 헤이. 자, 배운 데까지. 아싸! 아싸! 하나, 둘. 사랑한다 친구야. 사랑해요 송강호. 하나, 둘, 자, 두 번 때리고 바로 가면 한 번, 저기가 두 번, 고향집 있네. 뭐가 그리 바쁜 걸까? 눈인사도 못해. 아, 요거만 해도 이제 아쉽죠? 네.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주에 이걸 이어서 가면 충분히 여러분하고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자,